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김장환 목사님의 아내 트루디 사모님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한국에 오셔서 지난 육십 년 동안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처럼 살아오셨는데요. 한국에 왜 시집왔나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부부가 미국에서 결혼하고 천구백오십구 년 한국에 온 후 남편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수원중앙침례교회 협동목사로 일했고 육십육 년에 담임목사로 부임했지만 사례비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받기 시작했다. 그 전까지는 미국 기독봉사회에서 보내오는 적은 선교비로만 살았다. 남편은 극동방송 사장으로 일하면서도 월급을 받은 적이 없고 오히려 집회에 가서 받은 사례비도 모두 극동방송에 입금한다. 주변에서 이유를 물으면 모금과 자원봉사로 운영되는 방송사 사장이니 당연한 일이라고 말한다. 사람들이 남편에게 개인적으로 주는 선교비는 모두 비서가 관리한다. 남편은 그 돈으로 어려운 이들을 도와주고 기념일이 되면 방송 후원자들에게 작은 선물을 보낸다. 남편은 선교 초기에 여러 가지 일을 해도 월급은 한 곳에서만 받는다는 원칙을 세운 뒤 지금까지 지키고 있다. 그 철칙은 두 아들에게로 이어져 요셉과 요한도 교회에서만 사례비를 받는다. 집회에 강사로 참여해 받은 사례비는 모두 선교 헌금으로 쓴다. 나 역시 중앙유치원 원장으로 삼십육 년간 일하면서 내 월급을 내가 써본 기억이 없다. 직원에게 월급 통장을 맡겨놨다가 유치원에서 돈이 필요하면 찾아오게 했다. 유치원이 늘 돈이 부족해 교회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데 내 몫만 덜렁 챙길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여보, 나 생활비 좀 줘요. 나는 돈이 필요할 때면 남편에게 조금씩 타서 썼다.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에이, 설마 지금도 그렇게 하세요? 라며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는데 사실이다. 신혼 초에는 시장 갈 때마다 오백 원, 천 원씩 받던 게 조금씩 인상되어 지금은 생활비로 백만 원 정도 받아 쓴다. 교인들이 이것저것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 주고 남편은 선교를 위해 한 달에 절반 정도 집을 비우니 생활비가 그리 많이 들지 않는 데다 혹시 먹을 게 없으면 아래층 아들네 집에 가서 얻어먹어도 되니 걱정 없다. 요즘은 돈에 매인 사람들이 많아 목사 아내들조차 돈에 예민하게 반응할 때가 있다. 하지만 나는 돈이 많지 않아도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꼭 필요할 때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주님이 채워주신다는 걸 믿기 때문이다. 이천 년 일월 호주 멜버른에서 전 세계 침례교 대표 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침례교 세계연맹 총회가 열렸다.
이날 남편 김장환 목사는 동양인으로는 최초로 총회장으로 선출되는 영광을 누렸다. 일억 오천 명의 세계 침례교인을 대표하는 한국인 목사라니 자랑스러운 일이었다. 당시 김대중 대통령도 축전을 보내 진심으로 축하한다며 기뻐하셨다. 침례교 세계연맹은 천구백오 년부터 오 년마다 세계대회를 열어 선교와 인권 문제 등을 논의하고 지원한다. 이번 제십팔 차 총회에서는 이천 년 희년을 맞아 최빈국의 외채 탕감을 호소하고 재해를 당한 제삼 세계 국가의 삼백만 달러 구호기금 지원이 결의되었다. 한국에 돌아온 뒤 가까운 어떤 분이 축하 선물로 고급 승용차를 선물했다. 남편은 평소에 경차를 타고 다녔기에 청와대나 정부기관에 들어갈 때면 입구에서 막힐 때가 종종 있었다. 하지만 남편은 그 선물을 거절하기 위해 기름값을 대주면 타겠다고 했는데 그분은 한 달에 기름값 명목으로 오십만 원을 통장으로 보내기 시작했다. 유명해지니까 좋은 점도 많네요. 나는 남편이 총회장 당선 이후로 우쭐해지면 어쩌나 하는 마음에 남편을 은근히 떠보았다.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내게 혹시 총회장 부인이라고 누구에게 돋볼 생각은 하지 말아요 하면서 주의를 주었다. 남편은 이 일로 혹시 내가 우쭐해지면 어쩌나 걱정이 되었던 모양이다. 사람들은 목사님께서 그렇게 유명하시니 사모님은 얼마나 좋으세요 하지만 천만의 말씀이다. 나는 사람이 유명해지는 게 그 사람의 영혼에 유익된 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한다. 남편이 총회장에 당선된 것이 지금보다 더 바빠진다는 것, 남편 얼굴 보기가 힘들어진다는 것 이상의 어떤 의미도 내게는 없었다. 남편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회자가 된 이후 오히려 이런저런 청탁이나 부탁을 거절하느라 고민이 많아졌다. 돈을 빌려달라고 찾아오는 경우도 많다. 오래전 한 번은 병원 청소일을 하면서 어렵게 사는 분이 나를 찾아와 내가 돈을 갚지 못해 딸이 섬으로 팔려가게 생겼어요 하고 하소연했다. 사모님, 딱 백만 원만 있으면 딸을 살릴 수 있어요. 사채업자들이 애를 데려가서는 돈을 갚지 않으면 인신매매로 넘겨버리겠다고 하는데 제가 가진 돈이 한 푼도 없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저에게 돈을 빌려주시면 꼭 갚겠습니다. 지금도 백만 원은 큰 돈이지만 당시에는 웬만한 월급쟁이 한 달 월급에 해당되는 큰 돈이었기에 나는 머리가 어지러웠다. 주님, 이 자매님의 사정을 도울 수 있는 돈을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나는 그 자매를 위로한 다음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찾아오세요 말한 뒤 일단 돌려보냈다. 그렇다고 딱히 대책이 있는 건 아니었다. 서럽게 우는 자매를 보니 아이 키우는 엄마로서 마음이 아파 도와주고 싶었다. 주님이 어떻게든 해결해 주시겠지. 그날 이후부터 새벽마다 그 자매를 생각하며 기도했다. 그런데 며칠 뒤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께서 내 생일을 축하한다며 백만 원을 축하금으로 주시는 게 아닌가.
그 자매에게 필요한 금액을 딱 맞춰주시다니 정말 주님은 완벽한 분이라고 혼자 감탄했다. 이건 하나님이 그 자매를 도우라는 뜻으로 주신 거야. 혹시 그 자매가 내게 거짓말을 한 것이라 해도 나보다 가난한 사람이니 어떻게든 돈 쓸 일이 있겠지. 나는 다음 날 그녀에게 두 말도 않고 돈을 건넸다. 그는 나를 끌어안고 한참 울더니 사모님이 우리 딸을 살리셨습니다 라며 연신 고맙다는 말을 되풀이했다. 그런데 내게 백만 원을 받아간 뒤부터 그 자매가 나를 슬슬 피하는 게 아닌가. 내가 돈을 갚으라고 독촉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딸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말이라도 붙이려 하면 급한 일이 있었어요 라며 자리를 피했다. 나는 기도로 받은 돈이니 미련을 두지 않기로 했다. 그런데 십여 년이 훌쩍 지난 어느 가을 저녁 학교 여직원이 어떤 분이 사모님을 찾아왔어요 라면서 전화를 걸어왔다. 누구냐고 물으니 은혜 입은 사람이라고 전해달랍니다 했다. 사무실에 갔더니 나이 드신 아주머니가 달려와 나를 껴안고 눈물을 흘렸다. 사모님, 제가 그때 백만 원을 빌려갔는데 형편이 안 되어서 못 갚았어요. 그때 돈을 빌려주신 덕분에 딸을 찾아올 수 있었어요. 딸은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지만 저는 사모님께 빌린 돈이 늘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퇴직금을 받아서 그 돈을 갚으려고 달려왔습니다. 그녀는 백오십만 원을 주면서 오십만 원은 이자라고 했다. 그 돈을 받으며 나도 아주머니를 껴안고 눈물을 흘렸다. 나는 돈을 받고 싶지 않았지만 아주머니의 권유에 백만 원만 받았다. 십 년 만에 빚을 갚은 아주머니는 홀가분한 표정으로 말했다. 사모님이 저를 미워하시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해요. 사모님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신다면 저런 모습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부터 교회에 나갈 거예요. 돈을 갚고 나니 마음이 너무 후련하네요. 사람들은 내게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고 이야기한다. 한 번은 아들 요한이와 함께 어느 교회에 강연을 갔다. 목사님이 강사인 나와 요한이를 소개하는데 내 나이를 열 살이나 많게 소개했다. 당시 나는 칠십사 세였는데 목사님은 나를 팔십사 세 호호 할머니로 소개한 것이다. 성도들에게야 내 나이가 칠십사 세이든 팔십사 세이든 중요치 않지만 나도 여잔데 나이를 열 살이나 많게 소개했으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다. 나는 옆자리에 앉은 요한이에게 He's laughing and falling 이라고 이야기했다. 그러자 요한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표정을 지었다. 나는 한국말로 목사님이 웃기고 자빠졌다고 라고 이야기했다. 요한은 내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강연을 시작했는데 웃음을 참지 못하고 성도들에게 조금 전의 상황을 다 털어놔 버렸다. 덕분에 그날 강연은 웃음바다 속에서 치러졌다. 나는 사람들이 웃는 모습이 좋다. 내 작은 유머 한마디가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할 만큼 활짝 웃게 하는 게 참 좋다. 그래서 아직도 유머 감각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고 내 안에 잘 간직하고 있다.
한 번은 아들이 손자를 낳는데 이름을 순종이라고 하자고 했다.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다. 걔가 어떻게 순종이냐, 잡종이지. 모두들 배를 잡고 웃어댔다. 요즘은 외국인을 차별하는 일이 덜하지만 예전엔 혼혈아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무척 심했다. 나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다른 한국 아이들처럼 당당하게 행동하라고 가르쳤지만 아이들 나름대로 알게 모르게 마음고생한 적이 많았다. 첫째 아들 요셉은 미국인과 한국인의 외모를 조금씩 닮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했다. 어릴 때 내 손을 잡고 걸어가다가 사람들이 쳐다보면 손을 놓고 싶은 적도 많았다고 한다. 엄마가 미국 사람이 아니라면 내가 덜 힘들 텐데 라며 어린 마음에 애를 태웠던 것이다. 한 번은 방송에 출연한 요셉이 어릴 때는 뾰족한 코가 싫어서 납작하게 만들려고 방바닥에 코를 대고 잔 적도 있다고 말해 사람들이 눈시울을 적시기도 했다. 나는 요셉이 잠들고 난 뒤에 항상 아들의 침대 앞에 무릎을 꿇고 한국에서 훌륭한 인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주님께 기도했다. 요셉은 어릴 때 함께 살던 선교사 자녀들이 서울에 있는 외국인 학교에 다니자 자신도 그 학교에 가길 원했다. 하지만 남편은 목사 자녀라면 교인들의 자녀와 함께 공립학교에 다녀야 한다. 목사 자녀가 비싼 돈을 들여 외국인 학교에서 특권을 누린다는 건 용납할 수 없다고 했다. 나는 남편의 확고한 뜻을 확인한 뒤 요셉을 잘 타일렀다. 너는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 한국 학교에 다녀야 해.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놀림을 많이 받았단다. 그리고 엄마도 한국에 와서 놀림을 당했지만 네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분명 친구들과 잘 지내게 도와주실 거야. 그러나 한국 아이들은 혼혈아 요셉을 종종 따돌렸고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온 요셉이 소파에 털썩 주저앉더니 사는 게 참 힘들어요. 난 도대체 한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에요? 라고 불만을 터뜨렸다. 고작 열 살밖에 안 된 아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으니 내 가슴이 얼마나 아팠겠는가. 그 이후 남편은 요셉을 강사로 가는 집회에 꼭 데리고 다녔다. 혼혈아인 아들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한 배려였다. 후에 요셉은 아버지가 수많은 미군들 앞에서 설교하는 모습을 보며 컴플렉스를 조금씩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한다. 남편은 천구백칠십삼 년 백만 명이 모인 빌리 그레이엄 전도대회 마지막 날에도 요셉을 여의도 광장에 데리고 갔다. 요셉은 아버지가 수많은 군중 앞에서 통역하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위안을 얻고 자신감을 회복했다. 성인이 된 요셉은 한국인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미국에서 열린 집회에서 자신이 혼혈아로 겪은 아픔을 전하여 강당이 울음바다가 되었다. 요셉은 교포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외쳤다. 여러분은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지만 뿌리는 한국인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천국 시민권입니다. 여러분은 세계 여러 민족을 섬길 수 있는 국제적인 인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의 도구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요셉은 그 집회를 통해 스물네 살의 유명 강사가 되어 미국 각 도시를 다니며 수만 명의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갱단에 들어갔던 아이들은 울면서 회개했고 그중 목사가 된 이들도 있다. 그때 요셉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어릴 때는 어머니를 부끄럽게 여기고 제가 혼혈아로 태어난 게 원망스러웠는데 오늘날 제가 이렇게 쓰임받게 될 줄 몰랐어요. 하나님이 어머니를 한국에 보내시고 제가 다시 미국에 와서 한국 청소년들에게 용기를 불어넣는 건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예요. 어머니 고마워요. 그때 나는 요셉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속으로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심겨진 그곳에서 꽃을 피워라. 이것이 내 좌우명이다. 즉 현재 삶의 자리에서 작은 일에도 하나님께 하듯 최선을 다하라는 뜻이다. 나무는 심긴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다른 데로 옮길 수가 없다. 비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쳐도 뿌리 내린 그 자리에서 묵묵히 견뎌낼 뿐이다. 이렇게 힘든 시간을 지낸 후에야 드디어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다. 결혼 후 아무것도 모르는 스물네 살 어린 나이에 오로지 남편 하나만 믿고 한국 땅에 왔다. 그리고 얼마 후 책을 읽다가 이 글을 보고 그날 이후 한국 땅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야겠다고 결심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이보다 더 행복한 삶은 없을 것이다. 또한 나는 온 가족이 식사하면서 볼 수 있도록 부엌 한쪽에 이런 글을 붙여놨다. 자주 웃고 많이 사랑하세요. 아름다운 것들에 감사하고 남의 모습에서는 장점만 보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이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 집에는 아주 작은 방이 하나 있다. 침실 옆에 달려있는 기도실인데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정도의 작은 공간이다. 이곳에서 우리 부부는 매일 기도한다. 어떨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참을 기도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주 짧은 시간 기도하기도 한다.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은 우리 삶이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것이다. 돌이켜보면 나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많은 일들을 해왔다. 남편을 만나서 한국에 오고 엄마로, 사모로, 유치원 원장으로 다양한 경험을 했다. 이 모든 일들이 겉보기엔 화려하지 않아도 일상의 작은 영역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왔기에 무척 감사하다. 사람은 한치 앞의 일도 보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다. 우리는 때로 모든 걸 내 손에 움켜쥐고 내 뜻대로 행할 수 있다고 믿지만 우리 인생을 계획하시고 우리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행하고 실천할 때 우리 계획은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지만 주님과 반대되는 생각과 계획을 갖고 있다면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맛볼 수밖에 없다. 나는 늘 내 생각보다 주님의 생각이, 내 마음보다 주님의 마음이 드러나기를 소망해왔다.
누구에게나 삶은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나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큼 행복한 건 없다. 그래서 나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내 삶의 주도권을 예수님께 더 많이 내어드리려 한다. 힘들고 고난 가운데 처해 있는 분은 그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겨드리길 바란다. 그리고 지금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면 힘들더라도 그 일을 멈추지 말고 계속 이어가라고 말해주고 싶다. 주님을 위해 하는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이다. 트루디 사모님처럼 나도 심겨진 이곳에서 활짝 꽃을 피워보자는 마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내가 행복해지고 또 많은 열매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